이 달맞이 씨앗으로 기름을 짜가지고 그 옛날 사람들이 썼어요. 그래서 요 달맞이에는 이제 잎이 파릇파릇할 때 이 달맞이 꽃에 찾아오는 박각시 애벌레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이미 얘가 다 여물었기 때문에 애벌레는, 박각시 애벌레는 안 보이고 요 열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달맞이 열매예요, 열매. 요 안에 벌리면 얘가 이제 나오는 거죠. 한번 요거를 벌려보면 이렇게 달맞이 씨앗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 달맞이 씨앗을 먹어보면 고소해요, 고소해. 참깨처럼. 얘가 원래 그 참깨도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기름을 짠다는 게 이해가 가요. 아주 고소한 그런 맛이 납니다.